제로여야 돼, 제로. 그래야지 그때 하나님이 그 믿음, 자기 몸이 죽음과 사라의 태의 죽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져 믿음에 더욱 견고하여져서 제가 약속하신 것을 능히 이룰 줄 확신하여서. 약속으로 가지는 거는 아직 약속이 복음이 아니야. 약속이 성취가 되는 게 복음이란 말이야. 자꾸 약속으로 그냥 갖고 앉아 믿음으로 이루어 주신다. 약속이 이미 예수님 죽으셨고 택하심은 약속이 네게 성취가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로버트 쿨만 같은 사람 이미 already 복음 이루어졌다. 그러나 아직 안 이루어졌다 할 때는 다시 오실 때 부활의 거룩한 몸을 입는다. 그때는 아직 안 이루어. 그러나 지금 내가 그리스도 함께 못 박혀 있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산다. 이미 이루어졌다라고 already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그거를. 그게 바울이 얼마나 진짜 복음이 뭐예요? 내가 지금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혀 있다. 정과 육신 못 박혀 있다. 지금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산다. 새 생명, 그리스도가 새 생명 가운데 행하는 거. 그게 진짜 기독교요.
아멘.
그게 복음이요. 완성이요, 복음에. 내가 그, 그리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혀 있는 그 휘장을 통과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속죄소 뿌리고 그래, 그 법을 속에 두고 마음에 기록한다는 그게 성령님이 네 안에 들어온다. 그걸 휘장을 이렇게 표시해놨단 말이에요. 그 어떤 훌륭하신 목사님은 아, 그래 이걸 갖고 자기가 은혜를 받았는데 그 지성소에 그 속죄소 자기 안에 들어왔다고 이야기하는 게 그런 이야기 하는 거예요. 복음에는 남자나 여자나 차별이 없어요. 그런 진리를 말해주는 사람도 없고 아는 사람도 없어요. 그런데 내가 성경을 싹 연구해 보니까 그 말이 맞더라고. 이해가 됐어요?
아멘.
아멘?
아멘.
근데 이제 지식 없으면 잘못하면 착각을 하는 수가 있어요. 예수님이 영이라고. 부활하신 예수님 영이라고 착각하는 수가 있어요. 그거 아니에요. 할렐루야. 아니다 말이에요. 그거는. 머리 하다 여기까지 왔어요. 응? 지금 오늘날 영지주의가요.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도 우리가 믿을 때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할 때 앞에 육은 사르크스로 난 것 사르크 뒤에 사르크 혼을 말하는 거예요. 또 영으로 난 것은 영이라 할 때 앞에 영은 성령을 이야기하는 거고 뒤에 영은 혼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 혼이 영에 속한 혼이 돼버렸다 이 말이에요. 영에 속한 영이 됐다. 영이 아니고 영에 속한 혼이 됐다는 이야기예요. 아멘. 우리 혼 속에 양심이 있어요. 이게 율법이란 말이에요. 양심, 선한 양심. 찾아가다가 이 선한 양심이 어떻게 돼요? 죄들에 속한 몸을 벗어버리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할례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할례. 육, 육신에 속한 그건, 그거는 내가 벗었다는 게 아니라 내가 기도하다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들어가면 이 진리, 죽음과 부활의 진리 안에 들어가면은 그때는 정죄가 없고 율법의 정죄에서 벗어나고 또 죄들에 속한 몸을 벗어요. 그러니까 거기서는 승리가 있어요. 예를 들어 사도 요한이 하나님께로 난 자는 죄를 짓지 아니하느니 그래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정죄함이 없고 그들은 육, 성령을 쫓아가는데 죄를 안 져요. 하나님께로 난 자가 자기를 지키매 악한 자가 만지지도 못하. 요한일서 오 장 끝에 가면 십팔, 십구에 가면 해요. 그렇게 나와요. 하나님께로 난 자는 죄를 짓지 않는데 이는 하나님께로 난 자가 자기를 지키매 악한 자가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그 말씀이 거짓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그래도 밖에 또 나오잖아요. 시기하고 미워하고 이러고 또 밖에 나오면 그때는 또 육신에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이루어졌어. 그래도 예수 안에서. 그러나 부활의 거룩한 몸을 입을 때까지는 깨어서 항상 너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어 가야 돼요. 육신에서 육신대로. 그래서 성령으로 시작해가 육체로 마치는 인간들이 얼마나 더럽게 많은 줄 알아요? 잘못 교리를 가르쳐가지고 항상 두렵고 떨림으로 네 구원을 이루어 가라고. 아멘?
음.
그 자기 아는 거지. 그거는 육신에서 육신대로 살면 안 돼요. 바울이 하나님의 택한 사람이에요. 지금 다윗이 택한 사람이 왕국을 다 통일해놓고 왕이 되놔놓고는 옥상 올라가서 밧세바 보고 음욕을 품어가지고 막 순간으로 그냥 간음해버리고 넘어갔다고. 목사들이 그런 사람 얼마나 많은 줄 알아요? 왜? 선줄로 생각했다 넘어가는 거예요. 전부 다. 티끌과 재 가운데 안 앉아있는 거예요. 그게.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들 말씀을 잘 분별해서 이 구원의 진리를 바르게 이해하고 항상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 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음.
이거는 되게 좀